최선의 노력으로 최고의 효과를 얻는 비결. 자사의 열성형 진공 포장기라면 가능합니다. 자사의 열성형 진공 포장기는 제품 포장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포장품의 위생과 신선도 유지, 유효기간 연장으로 제품의 안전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전과정 자동화로 조작이 간편하고 고장이 적으며 제품 생산의 시간 단축은 물론 인건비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포장품의 변형, 변질 방지 기능으로 식품 가공품을 비롯해 의료, 전자제품, 의류 등 다양한 제품의 진공 포장이 가능합니다.
저희 당사의 자동 열성형 진공 포장기는 제품 모양에 맞는 성형 포장으로 포장 제품의 신선도 유지 및 식품의 유효 기간 등을 연장할 수 있는 진공 포장 기법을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자사의 열성형 진공 포장기는 예비 성형, 충전, 진공, 접착, 배출의 전 과정을 자동으로 포장하는 고속 포장기로 국내에서 가장 신뢰받는 진공 포장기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사는 자동 열성형 진공 포장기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진공 포장기계 전문 기업입니다. 30년이 넘는 오랜 노하우와 열정으로 만들어낸 열성형 진공 포장기의 신세계를 만나보십시오.